자, 아까 내가 쓰라고 그랬던 거 있지? 아까 쓰라고 그랬던 거. 그 뭐지? F랑 F 역함수에 이렇게 합성을 하면 X가 나오지요. 그럼 얘는 F 양변을 미분하면 이제 어떻게 되냐면 얘는 이제 이렇게 된 거랑 똑같은 거지. F 미분의 F 아까는 GX로 했지? 근데 그냥 F 역함수로 놓고 하면 요거 곱하기 F 역함수를 미분한 게 1이다. 이렇게 된단 말이지. 그러면 F 역함수를 미분한 거는 뭐냐? F prime F 역함수 X의 분의 1 이렇게 된다. 자, 이게 GX로 돼 있는 걸 F 역함수로 그냥 쓴 거야. 자, 이렇게 됐어. 근데 우리가 뭐가 하면 F 역함수 미분한 거에 3 대입한 값을 구하래. 그럼 여기다 3 대입하면 되겠지. 여기다 3 대입하면 얘가 뭐가 되는 거야? F prime F 역함수의 3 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치? 내가 이거 찾아야 되거든. 그럼 이거. 그럼 F 역함수에 삼는 걸 이제 찾아야 되니까 F 역함수에 삼는 거를 A라고 이렇게 놓읍시다. 역함수에 3을 넣어서 A가 된다는 건 F에다 뭐를 넣으면은 A를 대입하면 3이 나온다. X랑 Y랑 바꾸는 거니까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A도 A 넣으면 A 세제곱 플러스 A제곱 플러스 A가 되는데 이게 3이 되려면 A에 1 넣으면 되겠네? 뭐 인수분해해서 뭐 다른 값도 나오겠지만 A 1 보이잖아. 그치? 뭐 3차 방정식이니까 뭐 혹은 뭐 두 개 나오겠지. 그래서 A가 1일 때 요게 지금 내가 요거를 A라고 놨으니까 요게 1이라는 거잖아. 그치? 결국 뭐냐면 얘는 F prime 1, 얘가 1 분의 1 이렇게 되는 거거든? 그럼 얘 미분하면 뭐예요? 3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1 이렇게 되지? 그래서 f prime 1은 6. 그래서 여기다 6 넣으면 얘는 6분의 1 해서 역함수의 도함수 미분계수의 값을 이렇게 찾을 수가 있게 된다. 그래서 역함수의 미분계수는 요 관계 꼭 알아야 된다. 이거 아까 썼으니까 요거 다시 한번. 얘 모르면 이거 찾기 힘들잖아, 그치? 얘 모르면 이거 찾기 힘들어. 그랬습니다. 짠. 그러면 이제 이계도 함수로 넘어가서. 자, 이게 뭐야, 이게? 이건 도함수지, 도함수. 도함수야, 도함수. 도함수인데, 도함수는 도함수인데, 이계 도함수라는 건 이 도함수를 또 미분했다. 그래서 두 번, fx를 미분을 두 번 한 거를 이계도함수라고 그런다. 그럼 세 번 미분한 건 뭐라 그래?
삼계도함수.
어? 3계도 함수라 그래. n번 미분하면 n계도 함수라고 한다. 그래서 원래는 n계도 함수 찾는 것도 있었어. 예전에는. 그러니까 n계도 함수는 어떻게 찾을까 그러면? 두 번 미분하고 세 번 미분하고 네 번 미분해가지고 규칙 찾아요. 규칙. 이제 그거는 이제 너무 노가다거든. 그래서 그건 빠졌어, 교과 과정에서. 그래서 이계도 함수까지만. 이계도 함수에서 어떻게 표시하냐면 도함수가 이거잖아, 그치? 이거 한 번 더 미분한 거니까 여기다 하나 더 찍으면 돼. 그래서 얘는 두 번 미분했다 이런 뜻이야. 그래서 이계도 함수라는 것은 이렇게 이렇게 나타내고 y double prime 아니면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계도 함수를 나타내게 된다. 미분 한 번 더 했다 이런 거야. 그러니까 뭐야? 도함수의 도함수야. 도함수의 도함수. 이계도 함수. 자, 이계도 함수 구하는 거. <laughs> 이계도 함수 구하래. 이계도 함수 구하래요. 자, 얘 이계도 함수 구하려면 미분 두 번 해라는 거지? 한번 미분하면 얘 뭐야? 2 내려가고 x제곱 플러스 3x 마이너스 1에 곱하기 누구 곱해야 돼? 요 안에 거 미분한 거 곱해야 되지? 그래서 안에 거 미분하면 2x 플러스 3. 자, 얘가 도함수. 이계도함수는 이걸 또 미분해야 되는 거야. 3번 더 미분하면 2에 이거 미분하고 곱미분이지? 얘 미분하면 2x 플러스 3이 되고요. 그거 갖다 여기다 또 곱하니까 제곱이 되고. 더하기 앞에 거 그냥 쓰고 뒤에 거 미분하면 곱하기 2 이렇게 되지요? 그래서 곱하면 4. 뭐 전개해가지고 뭐 써도 되고 아니면 이대로 써도 되는데 이 보기 안 좋잖아. 전개해야지 뭐. 전개하면 4x제곱 플러스 12x 플러스 9. 이거는 4x제곱 플러스 12x 마이너스 없어지네. 그지? 마이너스 4인가? 이렇게 보면 4니까 마이너스 4 이렇게 되지. 그래서 이건 계산하면 8, 12x제곱. 짠짠 24, 36 18 빼기 4, 14. 그래서 이렇게 이계도함수가 나오게 된다. 자, 다음 두 번째. 얘는 미분하면 먼저 도함수는 얘 미분하고 얘 미분하면 3 앞으로 내려가고 2에 3x. 뒤에 거 그냥 곱하고요. 더하기 앞에 거 그냥 쓰고 뒤에 거 미분. 얘 미분하면 뭐야? 코사인 3x가 되지요. 근데 이건 3x 합성돼 있으니까 요거 미분해서 여기다 이렇게 곱해줘야 돼. 그래서 이거는 3, 2, 3x제곱으로 묶으면 사인 3x 플러스 코사인 3x 이렇게 해서 도함수가 나오게 되고요. 이계 도함수는 이거 한 번 더 미분해야 되지. 그래서 또 미분하면 얘 미분하면 또 내려가서 9, 2에 3x제곱 이렇게 되겠지? 그다음 뒤에 거 그냥 곱하고 3x 플러스 앞에 거 그냥 쓰고, 자, 그 다음 뒤에 거 미분해야 되니까 얘 미분하면 뭐야? 3 코사인 3x 맞지요? 자, 얘 미분하면 뭐냐면 마이너스 3 사인 3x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참. 그래서 얘는 3으로 묶으면 여기도 9가 되겠지. 여기도 9가 됩니다. 이제 이렇게 3으로 묶으면 여기도 9. 그럼 두 개가 이거 똑같았으니까 이걸로 묶을 수 있지? 그래서 9, 2에 3x로 묶으면 요거랑 요거만 남는데 사인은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없어지고 더하면 2 코사인 3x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여기 곱하면 18, 2에 3x에 코사인 3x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두 번 미분하는 거니까. 다음 3번. 이런 게 참 그래. <laughs> 자, 봐봐. 이거 도함수. 이거 도함수 어떻게 되지? 자, y는 루트 x의 도함수 한번 볼까요? 루트 x는 x의 2분의 1제곱이지. 그래서 얘 미분하면 어떻게 되냐면 2분의 1 내려오고 x의 마이너스 2분의 1제곱 이렇게 되거든. 근데 마이너스 2분의 1제곱이라는 게 뭐야? 루트 x분의 1이 되거든. 그래서 곱하면 2 루트 x분의 1 이렇게 된다. 그래서 루트 x 미분하면 2 루트 x분의 1이 된다는 거. 이것도 도함수 알아두면 우리 lnx 미분하면 x분의 1이 된다 이거 있잖아. 그것처럼 루트 x 미분하면 2 루트 x분의 1이 된다라는 거 알아두면 이거 미분하기 훨씬 편해지지. 그지? 얘 미분하면 루트 x 미분했을 때 이렇게 되니까 얘 미분해도 2 루트 x제곱 플러스 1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얘는 안에 x제곱 플러스 1이 합성돼 있으니까 이거 미분해서 곱하면 되지. 그래서 x제곱 플러스 1 미분해서 곱하면 분자가 뭐가 돼? 2x 이렇게 되지? 그래서 2로 나누면 이제 이게 이렇게 이렇게 없어진다. 그래서 도함수는 얘가 되는 거고요. 자, 이계도함수는 이거 또 미분해야 돼. 한 번 더. 자, 한 번 더 미분해 주시면 요거는 분모 제곱. 분모 제곱하면 x제곱 플러스 1분의 이렇게 되고요. 분자는 얘 미분하고 이거 그냥 곱하고 이렇게. 마이너스 얘 그냥 쓰고 얘 미분하고. 근데 얘 미분한 게 뭐야? 얘 미분한 게 이거지. 얘 미분한 게 이거잖아. 그러니까 얘 미분한 건 이 전체니까 이 전체가 이렇게 통째로 들어간다. 이렇게. 1분의 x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
그럼 분자에 이제 이게 루트가 들어있고 분모도 있으니까 분자 분모에 뭐 곱해줘? 루트 x제곱 플러스 1 곱해서 분자 번분수를 없애줘야 돼. 이렇게 곱해서. 그럼 여기다 이거 곱하고 분자에도 곱하면 분모에도 곱하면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맞죠? 그래서 이거는 x제곱 플러스 1에 루트 x제곱 플러스 1 분의 분자는 요거 곱하면 제곱이니까 그대로 이렇게 나오지? 이렇게 곱하면 이거 약분되니까 마이너스 x제곱 이렇게 나오지? 그래서 짝짝 하면 예. 그래서 요 놈이 이계도 함수가 된다. 아직 뭐 저런 거 미분하는 거 익숙치가 않기 때문에 저런 건 이제 연습하면서 익숙하게 만드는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미분에서 나오는 형태들, 요런 거 형태들을 이제 이렇게 머릿속에 잘 넣어 놓으면 이렇게 합성함수 미분하는 것도 이렇게 한 번에 나오니까 이런 것들부터 잘 기억에 남을 수 있도록 그렇게 공부를 해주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그랬어. 자, 이계도 함수는 이제 뒤에 가서 이제 우리 뭐 극대값 극소값을 또 배우고 하거든. 또 이제 문제를 푼단 말이야. 근데 이제 이계도 함수의 역할이 뭐냐면 3차함수 이렇게 생겼잖아, 그치? 맞아? 3차함수가 이렇게 생겼지? 자, 요 점과 요 점은 도함수가 뭐가 되는 점? 여기랑 여기는 f'x가 0이 되는 점이야. 그러면 이계도 함수가 0이 되는 점이 있지? 이 0이 되는 점은 이 그래프에서 위로 볼록인 부분이 있고 아래로 볼록인 부분이 있잖아. 위로 볼록일 때와 아래로 볼록일 때의 경계가 되는 요 점 있지. 요 점이 이계도 함수가 0이 되는 점이다. 이건 뒤에 가서 한 번 더 할 거야. 그래서 요 점을 뭐라 그러냐면 변곡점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변곡점을 찾을 때 이계도 함수를 쓴다. 그래프를 그릴 때. 위로 볼록에서 아래로 볼록으로 바뀌는 거죠. 그러면 4차 함수는 변곡점이 몇 개 있을까? 어? 생각해봐. 4차 함수는 두 번 미분하면 몇 차식이 되지? 한 번 미분하면 3차식, 또는 2차식 되잖아. 그럼 0이 되는 게 몇 개 생기겠어? 두 개 생기겠지. 그러니까 변곡점이 두 개가 나오게 돼. 뭐 무조건 두 개는 아니지만. 어쨌든 뒤에 가서 그건 하고요. 자, 이거 볼게요. 자, f'0은 2고요. 더블 prime 0은 4래요. 그걸 이용해서 ab 구하래. 자, 이거 미분부터 해볼까? 자, 얘 도함수 먼저 구하면요. 얘 곱미분이요, 곱미분. 그래서 앞에 거 미분하고 그 뒤에 거 그냥 곱하면 이렇게 되고요. 플러스 앞에 거 그냥 쓰고 뒤에 거 미분하면 이 밑이 2인 지수함수니까 그대로 이렇게 나오는데 요 위에 거 미분해야 되잖아. 그래서 a 미분하면 a거든. 그래서 a를 미분해서 이렇게 곱해줘야 돼. 그래서 도함수는 요거.
그럼 이계도 함수는 어떻게 될까? 이계도 함수. 한 번 더 미분해볼까? 짠짠 double prime x는요. 얘 미분하면 요거만 앞으로 내려가면 돼. 그치? 그래서 a e의 ax 플러스 b 플러스. 자, 그 다음 이 뒤에 거는 요거랑 요거랑 모양 똑같잖아. 그치? 얘는 미분하면 뭐가 되면 이게 되거든? 그러니까 이거를 얘 대신에 써주면 되겠지? A는 두고요. 이놈이 여기 또 똑같이 이렇게 들어온다고. 이렇게. 이렇게. 얘를 미분하면 이렇게 되니까 얘를 미분하면 이렇게 된다고. 똑같이. 여기에 똑같이 들어오면 돼. 그럼 얘는 이렇게 하면 A2의 AX, 이거랑 이거랑 똑같네? 2A e의 AX 플러스 B, 얘는 이렇게 곱하면 A제곱 X e의 AX 플러스 B. 이렇게 됩니다. 그럼 이제 여기 이제 이거 넣으면 돼. 넣어볼까? F prime 0은 어떻게 됩니까? 여기다 0 넣는 거야. 그럼 얘 뭐가 돼? 2의 b제곱 맞아? 여기다 0 넣으면 얘는 x가 가운데 꼈으니까 이거 0 되지. 그냥 이게 되는 거야. 2의 b제곱. 근데 얘가 2다. 이렇게 되는 거지. 자, 다음 double prime 0은 4래요. Double prime 0. 여기에다 이제 0 넣으면 되거든. 여기다 0 넣으면 뭐야? 2a e의 a제곱. 아, b제곱 이렇게 되나? B제곱. 이렇게 됩니다. B제곱. 이게 얼마래? 이게 4래. 4. 짠. 여기서 A 이제 AB 구해야 되는데 2의 b제곱이 2래. 그럼 2의 b제곱이니까 여기 대신 2 넣으면 4a가 4 이렇게 되지. 그럼 4a가 4니까 a는 1 이렇게 우선. 그다음 2의 b제곱 2면 b는 뭐가 돼? 그렇지. ln2가 되겠지. 그래서 a는 1, b는 ln2 이렇게 나오게 된다. 그지 동환아? 응. 그 다음 2번. 자, 오늘 여기까지만 나올 거야. 접선의 방정식은 다음 시간에 나올 거고 오늘 여기까지만 나올 거야. 자, 우선 이 문제 형태를 잘 봐주세요. Y는 e의 x제곱의 코사인 2x가 모든 실수 x. 어? 이게 뭐지? 이게 뭐야? 어? 오, 어? 뭐라고? 오, 그렇지. 자, 이 뜻이에요. 항등식. 뭐에 대한? X에 대한 항등식. X에 대한 항등식이 뭐지?
이렇게 있으면 얘도 0, 얘도 0. 이거 둘 다 0 돼야지 항상 성립하게 되는 거지. 아, 얘 항등식 문제구나, 항등식 문제. 근데 뭐 이계도함수도 있고 뭐 도함수도 있고 막 그러네. 그럼 이거 하나씩 다 찾아봐야 되지? 여기다 넣어야 돼, 직접. 자, 이 문제 형태 잘 봤지? 노가다 문제입니다. 개 노가다 문제. 자, 그래서 얘 y는 찾아서 y prime부터 써. y prime. 잘 봐야 돼. 이거 조금이라도 틀리면 안 돼. 자, y prime. 얘 이거 두 개 이렇게 곱해져 있잖아. 자, 그럼 곱미분 해야 되거든. 자, 앞에 거 미분하면 2의 x제곱. 뒤에 거 그냥 쓰면 코사인 2x. 맞죠? 자, 그 다음. 자, 앞에 거 그냥 쓰고 뒤에 거 미분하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사인 2x가 되고 2x 미분에 또 곱해줘야 되지.
사인 2x.
그래서 2에 미분하면 2잖아. 그래서 2 이렇게 된다. 그래서 2x 코사인 2x 빼기 2의 x제곱 사인 2x 이렇게. 그래서 도함수는 이렇게 그래도 좀 양호하게 나왔어. 자, 근데 이계도함수 찾아야지. 이계도함수. 이계도함수 찾아야 됩니다. 이계도함수 잘로 봤더니 이제 얘 미분해야 돼, 그치? 얘 미분해야 되는데 얘랑 얘랑 똑같잖아. 그러니까 얘 미분하면 이 모양이 그대로 나와. 그래서 얘 미분하면 요거 그대로. 그래서 얘 미분한 거 2의 x제곱 코사인 2x 마이너스 2의 2의 x제곱 사인 2x. 그래서 얘 미분한 게 이제 요거. 그 다음에 이제 얘 미분해야 되지. 얘는 이제 곱미분해야 돼. 두 개 곱해져 있으니까. 자, 마이너스 2에 앞에 거 미분해도 그냥 x. 그 다음에 사인 2x. 그럼 뒤에 거 미분하면 어떻게 되지? 마이너스 2, 2x에 요거면 코사인 2x지. 코사인 2x. 그 다음 요거 미분하면 곱하기 2니까 곱하기 2 하면 4인가요? 자, 여기가 4. 4 이렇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동류항 있습니까? 동류항 있지? 자, 요거랑 요거랑 그 다음 요거랑 요거랑 동류항이지. 그러니까 동류항이니까 요거 계산하면 뭐야? 마이너스 4, 2의 x제곱 사인 2x. 맞죠? 그럼 요거 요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3, 2의 x제곱 코사인 2x 이렇게 되지. 자, 이렇게 도함수랑 이계도함수 찾으면 이제 여기다 다 때려 넣어야 돼. 자, 넣어봅시다. 먼저 여기 y double prime 마이너스 4 2의 x제곱 사인 2x 마이너스 3 2의 x제곱 코사인 2x 얘 들어갔고요. 그 다음 y prime에는 a 곱해야 돼. 그럼 여기다 a 곱해야 되지. A 곱하면 aex 제곱에 코사인 2x 마이너스 2a에 2x에 사인 2x. 그 다음 맨 끝에는 이제 5y잖아. 5y. 5y. 이게 y지? 여기다 5를 곱해야 돼. 그래서 <laughs> 5 2의 x 코사인 2x는 0. 이제 이렇게 됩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동류항 있나 찾아. 동류항. 동류항 있습니까? 동류항. 얘랑 얘랑 동류항이지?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동류항 계산하면 뭐야?
2, 2x의 코사인 2x 이렇게 됩니까? 요거 5, 2, 5, 2x 제곱의 코사인 2x, 그러니까 마이너스 3, 2, 요게 동령이잖아. 똑같잖아. 그러니까 이거 더하면 된다고 그냥. 2. 그다음에 얘는 동령 없지? 그래서 마이너스 4, 2x 제곱의 사인 2x 이렇게 씁니다. 그 다음 요거랑 요거랑은 요거랑 요거랑은 a의 2x 제곱으로 묶을 수 있지. 자, a의 2x 제곱으로 묶으면 뭡니까? A의 2x 제곱으로 묶으면 요거는 코사인 2x 마이너스 2 사인 2x 이렇게 되지. 자, 이거는 0. 근데 앞에 두 개도 뭘로 묶을 수 있어? 2, 2x제곱, 2, 2x제곱으로 똑같이 묶을 수 있지. 묶으면 어떻게 돼? 묶으면 코사인 2x 마이너스 사인 2x 이렇게 됩니까? 여기 2 붙어야 되네. 2 이렇게. 여기는 2, 2x제곱 묶었으니까 여기 4에서 2 남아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이제 요놈하고 요놈하고 어때? 똑같지? 코사인 2x 빼기 2 사인 2x를 묶을 수 있어. 그래서 코사인 2x 마이너스 2 사인 2x로 묶으면 누구 남습니까? 여기 남는 게 요거랑 요거 남지요. 그래서 2 2x제곱 플러스 a2x제곱인데 2x제곱 또 묶을 수 있으니까 2x제곱 이렇게 묶을 수 있지. 이게 0이 돼야 된다고. 근데 이게 항상 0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모든 실수 x에 대해 0이 되려면. 그러니까 얘가 뭐가 되든 항상 0이 돼야 된다고. 그러면 a가 뭐가 되면 돼? 마이너스 2가 되면 항상 0이 된다 하고 이렇게 찾을 수가 있게 된다. 얘 마이너스 2면 x가 뭐더라도 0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래서 요게 0이 되는 x값을 찾으시면 끝. 그래서 a는 마이너스 2. 복잡하지? 어. 그래도 찾아서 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진도는 여기까지만 나갈 거고요. 남은 시간 동안은 문제 푸는 시간 가집시다. 문제 안 푼 사람도 많은 것 같고.